두 가지 얼굴을 가진 옷이죠. 벗어났을 때도 그 속이 굉장히 잘 보이잖아요. 옷과 교감하는 좀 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우리 n분의 일 밴드와 협업하는 제품 중에 좀 가죽 자켓, 라이더 자켓에 대한 원단을 좀 소싱해보고자 동대문 종합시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비동인데 인조가죽이라던가 그런 식의 원단들이 많아가지고 이쪽을 먼저 둘러보려고 합니다. 멤버분들과 지난번에 얘기를 했을 때 좀 가죽 자켓 중에서도 더블 라이더 형태, 그리고 좀 빈티지한 워싱이나 크랙 같은 게 들어간 그런 소재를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원단들 위주로 한번 소싱을 해보겠습니다. 저 사장님, 혹시 이 스킨 와이어 습식 같은 경우에 스와치가 있, 있을까요?
네. 스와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요즘에 인조가죽들이 굉장히 좋은 퀄리티로 나오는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인조가죽을 만드는 방식도 습식 방식을 사용한 게 좀 내구성도 좋고 가죽 질감도 잘 나타나고, 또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철실이나 메탈 소재가 들어가서 형태감을 잘 잡아줄 수 있어서 이런 소재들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멤버분이 어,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가죽 자켓 사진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좀 광택감도 어느 정도 있고 촉촉한 느낌의 이제 빈티지하게 크랙이나 이런 게 자연스럽게 들어가기 좋은 정도의 소재감이라 이런 것과 비슷한 소재를 한번 찾아보려고 오늘 돌아볼 것 같습니다. 근데 딱 이 소재를 먼저 좀 보고 왔었는데 실물로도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서 처음부터 괜찮은 걸 찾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기 좀 광택도 있고 약간 크랙도 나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요즘에 이렇게 비슷한 느낌으로 좀 크랙이 들어가거나 좀 광택감이 있는 이런 소재들이 많이 나와서 네. 고르기가 훨씬 용이한 것 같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도 이제 비슷한 느낌의 가죽 소재들이 많죠. 크랙이 있다거나 좀 더 광택감이 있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펄 느낌이 나는데 좀 더 두께감이 있고 되게 독특한 텍스처를 가진 원단들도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두꺼운 것도 있나요? 비슷한 느낌의, 아, 이게 헤비 크랙이구나. 음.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피유 백인가요? 크랙이 진 원단들이 많은데 두께감에 따라서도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고, 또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조금 더 빈티지한 이제 느낌이 나죠. 정말 가죽이 경연 변화가 와서 얼룩이 이렇게 데미지가 자연스럽게 진 듯한 느낌의 비건 레더들도 이런 식으로 다 소재들이 있어서 이런 걸로 만들면 진짜 거친 느낌이 나겠어요. 그쵸?
굉장히 광택감이 있는 반짝거리는 그런 소재인데 얘도 혹시 모르니까 같이 가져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워싱이 들어간 것처럼 처리가 돼 있는 이런 원단들도 있어서 굉장히 다양하게 나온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세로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굉장히 독특한 텍스처를 가진 원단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름부터도 램 습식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얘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텍스처가 강렬합니다. 정말 두께감도 있고 아마 이걸로 옷을 만들었을 때 가죽이 막 뜯겨나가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굉장히 강렬한 빨간색, 새빨간 이런 크랙이 들어간 원단으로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아마 허락을 안 해주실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리더는 빨간색 아닐까요?
아, 네, 리더분만 동의를 얻고 제작해봐도 이런 것들도 한번 같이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가죽 자켓에는 또 부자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버튼이라던가 버클 이런 종류가 많은데 사실 이 동대문 종합시장에서 부자재집 괜찮은 곳을 찾는 거는 정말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같이 도와주시는 스티치과 연이 닿아가지고 이제 정말 괜찮은 부자재들을 소개해주고 고르는 데 도움을 주시는 그런 좋은 부자재집을 찾게 되어서 지금은 이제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 그 스티치잇에서 먼저 연락드리고 이번에 그 가죽 자켓 제작하는 것 때문에 부자재 조금 같이 상담을 드려보고자 왔습니다.
예, 네네. 아, 네네네.
간단한 이미지긴 하지만 좀 이런 식으로 좀 빈티지한 느낌의 뭐 이런 식으로 된 원단들에 같이 들어가는 버튼이나 버클류가 어떤 것들이 괜찮을지.
예, 예. 아, 요런 좀 버클들 좀 antique으로 제가 지금 뭐 내경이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거든요.
네.
수량 뭐 말씀해 주시면 제 샘플에서 제가 챙겨 드릴게요.
네. 아,
뭐 지퍼랑도 저희가 다 수급이 되니까 니켈이나 antique으로 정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챙겨 드리겠습니다.
음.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그런 것들로 말이죠.
예, 예, 예. 아, 그러면 antique으로 많이 진행을 하시니까 제가 사진 보고 확인하고 이미지적으로 일단 샘플 챙겨 드릴게요.
네, 항상 좀 감, 감각이 좋으시니까 또.
예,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사진 보고 챙겨드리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사용하면 정말 멋있는 가죽 자켓이 나올 만한 원단들을 찾아서 저도 벌써 굉장히 설렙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디자인 좀 나왔어요?
정말 지난주에 멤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 토대로 어떤 원단을 쓰면 이걸 봤을 때 우리가 말했던 것들이 생각이 날까.
밴드 멤버분도 말씀해 주셨던 거지만 라이더 자켓이 이제 되게 나를 감싸주는 갑옷 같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 라이더 자켓을 입었을 때 겉으로는 상처가 많지만 계속 버텨내면서 이 길을 걸어온 사람의 갑옷처럼 느껴지도록 거친 텍스처를 가진 원단을 쓴 그런 디테일이 첫 번째로 이 옷의 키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요동치고 소용돌이치는 그런 느낌을 안감의 프린팅 디테일이 이 옷의 두 번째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얼굴을 가진 옷이죠. 라이더 자켓 같은 걸 입었을 때 은근히 이 안감도 입고 있을 때도 살짝씩 보이고 또 이제 벗어났을 때도 그 속이 굉장히 잘 보이잖아요. 보면서 느끼고 이런 것도 굉장히 옷과 교감하는 좀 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이 안감에 굉장히 큰 힘을 쏟을 생각입니다. 노래가 그런데 협업 라이더 자켓이 광택감이 있고 고급스러운 차르르 이렇게 윤기가 흐르는 그런 가죽을 사실 쓰게 되면 옷은 물론 좋은 옷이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전하려는 메시지와 이 옷이 만들어진 의도와는 맞지 않기 때문에 이 원단은 아무리 좋은 원단이라도 사용을 하지 않게 되겠죠. 표면감에 크랙 처리가 돼 있다던가 정제되지 않은 느낌의 그런 가죽 결을 가지고 있고 그런 원단을 아마 최종적으로 선택을 하지 않을까. 아무 맥락 없이 이 자켓만 딱 나오게 되면 어떤 사람은 뭐야, 굉장히 정제되지 않고 좀 구겨진 그런 가죽을 썼네 하고 디자인이 설득력을 가지지 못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이번에 우리가 이런 옷을 만들 건데 이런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고 우리가 이런 일들이 있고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미리 컨텐츠로서 보여주면서 나중에 이제 그런 디테일을 가지게 되는 거나 특정 원단을 사용하게 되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게 되고 공감을 하게 되고 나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 그들의 일원이 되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게끔 스토리텔링을 하고 이렇게 이어주는 컨텐츠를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반다나 같은 경우에 이야기나 의미를 담고 있는 소중한 그런 느낌이 들도록 같은 프린팅이 될지 아니면 조금 다른 느낌으로 가져갈지는 더 얘기를 해봐야겠지만 그냥 멋있어 보이는 그런 프린팅이 아니라 이야기나 의미를 담고 있는 굉장히 좀 소중한 그런 느낌이 들도록 프린팅 디테일도 좀 기대가 될 요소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티셔츠 같은 경우에도 라이더 자켓과 반다나에서 느껴지는 생각이나 의도들을 동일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데미지가 있는 디테일이 있다던가 원단이 누군가가 입었던 것 같은 뭐 느낌이 든다거나 빈티지스러운 느낌이 든다거나 딱 아, 이 번아웃을 위해서 만들어진 티셔츠구나 그런 느낌이 들도록 디테일을 한번 잡아볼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자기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갑옷, 또 내면에는 노력하고 발버둥치고 이랬던 사람이구나, 이 옷은 이랬던 그 사람의 이야기를 담고 있구나, 그렇게 디테일을 잡아나갈 예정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옷을 만든 의도, 메시지. 확실한 옷을 만드는 가닥은 내일 정해지게 되겠지만 내일 있을 회의에서 더 좀 깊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좀 많이 준비를 해갈 예정입니다. 제가 동대문에서 이제 크랙이나 좀 빈티지 디테일이 있는 좀 비건 레더들을 다 가져왔는데 한번 투표를 진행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일 번이 가장 괜찮은 것 같은 분은
안 돼요. <laughs> 진짜 자, 이 번. 네, 저도 저도 이 번.
이 원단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이 번.